문제를 푸는데 우선은 보이는 특징이 밑을 모른다. 이게 좀 보이니까 어쨌든 저쨌든 이제 진수 조건부터 해서 양양 조건 하시면은 x는 마3보다 크다 1보다 작다. X는 마3보다 크고 1보다 작다. 먼저 잡아놓으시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로그의 연산을 할 건데 얘가 지금 밑이 같은 로그의 뺄셈이니까 나눗셈 하시면 되죠.
음,
나눗셈이 좋으면 나눗셈 하시는 거고, 근데 일부 학생들이 이런 연산할 때 이제 나누기보단 나는 그냥 항상 곱하기가 좀 더 표현이 좋으면 요거 2항에서 더하기로 바꾸시는 거고, 그러니까 식을 나누기 하면은 이제 진수가 분수가 되잖아.
아, 네.
그러니까 분수식이 싫으면은 애초에 다항식 형태로 갈 거면 얘를 2항에서 여기다가 더하기로 바꿔놓고 그렇게 하시면 로그 a의 x 더하기 3이고 이쪽은 1 더하기 로그 a의 1 빼기 x니까 어쨌든 1이라는 건 로그 a의 a라서 연산하시면 여기에 이제 a 곱하기로 바뀌죠.
음,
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로그를 떨궈야 되는데 여기서 떨구는 요 타이밍에 분류를 하셔야죠. A가 1보다 크면은 떨궈서 그냥 가고 요걸로, a가 1보다 작으면 물론 0보다는 큰 거죠.
네.
그러면 부등호가 반대로 가야 되겠고,
네.
그래서 이게 두 개 나눠서 이렇게 푸셔야 되겠습니다. 그랬을 때에 해가 저게 나와야 된다 이거예요. 그래서 얘를 이제 풀어주시면 이거 이제 1차 부등식이야.
음,
2차도 아니고 1차 부등식 꼴인데 2항에서 전개 마이너스 a 넘어가면은 a 플러스 1x고 여기는 a 빼기 3입니다. 여기도 똑같아요. 부등호 방향만 다르죠.
네.
근데 이제 a 더하기 1로 나눌 거잖아요. 근데 이제 a 더하기 1이 양이냐 음이냐인데 뭐 두 경우 다 어쨌든 a는 양수기 때문에 나누는 애는 둘 다 양수입니다. 그럼 어쨌든 부등호는 둘 다 안 바뀌어서 위에 거는 a 더하기 1분의 a 빼기 3보다 크다고 밑에 거는 a 더하기 1분의 a 빼기 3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.
네. 네.
그럼 이제 각각의 경우에 교집합의 해를 찾는데 해가지고 예를 들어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공통 범위를 해서 얘가 나와야 된대요.
음,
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요? 마이너스 3분의 1이 돼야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a 더하기 1분의 a 빼기 3이 마이너스 3분의 1이 나와야 돼요. 자, 밑에 거는 참고로 얘랑 얘랑 공통 범위에서 이 범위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불가하죠.
음, 네.
3분의 1이 생길 수가 없네요. 그래서 탈락. 여기서 이제 풀어주시면 이거 이제 풀어주면 되겠죠?
네.
그래서 이제 요런 게 원래 좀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. 뭐냐면은 분류를 해야 될 타이밍에 분류를 언제 정확하게 하느냐. 모르는 상황이 닥쳤을 때는 그때 분류를 해야 되면은 분류를 해서 풀어야 되겠습니다. 314.